노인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주름하고 검버섯.
탑골공원이요.
쾌쾌한 냄새가 난다.
니들은 뭐 안 늙을 것 같아?
전 안 늙을 건데요. 전 30 넘으면 자살할 거예요. 뭘 구질구질하게 7, 80까지 살아요?
그럴 수 있을까? 여기 이분도 그럴라고 했는데.
애가 서버리더라고. 시집간 지 1년 만에 남편이란 인간은 독일까지 가서 탄광 막장서 뒤집을고.
이생오래비 같은 놈하고 야반도주를 해가지고.
우리 현철이가 잘 됐잖아. 국립대학 교수의 이 노인 문제 전문가가 아니더라고.
거기다 노인 카페도.
구청장한테 말씀드려서 생긴 거 아니오.
그 빙원집 할멈은 어디를 가고.
시골 요양원에 보냈대요.
갑자기 파이팅 분위기?
이게 무슨 냄새래? 아직 칠순잔치도 못해 뭐.
파이트!
또 말순 할머니지?
아니라니까.
아무리 옛날에 주인집 아가씨였대도 지금 때가.
대화를 듣다가 분노.
죽을 때까지 너 아버지 피 빨아먹고 살 거야?
무슨 노인네 성질이 저 모양이래.
아가씨! 내가 태워다 드릴게!
우리 아빠 복숭아 알러지 있는 걸 몰라?
우와.
야, 왜 이렇게 아장아장 가버린다냐?
누가 봐도 스피드광 커플. 예.
새로 나온 걸그룹이야. 슈가걸스?
얘네 다음은
식스팩스.
오늘도 영혼으로 노래하는 인재를 찾고 있는 이 남자.
아, 젊은 애들이 뭘 한다고 영혼으로 노래를 불러?
우와, 맛있겠다.
너는 생선 조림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 내가 몇 번을 일러줘야 알아먹겠냐. 무시를 깔지만 말고 우게도 덮으란 말이다.
그때 음악에 빠진 아들 지나감.
니네 누나 밤새 공부해도 취직 안 돼서 저러고 있는 거 안 보여? 너 기껏 딴따라 만들려고 엄마가 이 고생하면서 사는 줄 알아? 집에서 남편이 벌어다 주는 돈으로 살림만 하는 애가.
오, 멋진 할머니.
Thank you.
하지만 고부 갈등이.
아, 병원에 한번 가보래도 그래.
아들밖에 모르는 오말순 여사.
교수님 잘 다녀오세요.
매일 아침 두 분. 큰일이네요.
한마디 하면은 입에 삐뚤어진다냐.
오늘따라 보컬까지 삑.
오빠, 삑사리 조금 난 거 가지고 너무 쪼아댄다.
연습실 월세까지 내주던 보컬은 나가버림. 마음에 드는 신발 세일안함?
여기 시장이야.
한 바퀴만 되돌아보고 올란게.
이거 100바퀴 돌아도 이거보다 싼 물건 없어.
다 돌아보고 집에 왔는데
야는 문을 다 열어놓고 어딜 간 거요?
갑자기 쓰러진 며느리 수술까지?
여보, 괜찮아? 어머니는 왜?
나 여기 있다.
어머니.
그런데 모셔 싫어요.
나가시래.
더 심해지면 진짜 가슴 열고 수술해야 돼. 친정이라도 몇 달 보내서 쉬게 해.
작년에 혼자 계시던 장인어른 돌아가셨죠.
고부 갈등이 원인?
아, 그래도 이건 아니지.
요양원이 어디가 어때서?
이렇게 좋으면 바나나 네가 가서 살아.
Oh my god. 다 들어버림. 왠지 마지막 만찬 같은?
애들 엄마 몸 괜찮아지면 바로 모시러 갈게.
애미한테 잘이야. 이제 아프면 내 탓도 못할 거 아니냐.
다음날 꿈과 오말순 씨를 찾아오는데.
누구?
피덩이 데리고 오갈 데 없는 언니 우리 엄마가 걷어줬잖아. 식당에 시켜주고 먹여주고 재워주고 추어탕 비법 훔쳐다가 같은 시장 바닥에.
이런.
나 먼저 갈란게. 가긴 어딜 가!
작정하고 찾아온 듯.
욕을 하려면 하고 침을 뱉으려면 뱉어. 저도 못 삼키는 우리 붙들이 나 혼자 죽기 살기로 그렇게 키웠구먼. 우리 붙들이 대학 교수요. 나보다 자식 잘 키운 사람 있으면 나보라 그래? 우리 애도 그걸 안게 나한테 그렇게 잘하는 것이요. 알아?
돌아갈 곳이 없는 이 순간 슬프기만 한 그때.
할미가 닭백숙 하는데 잘 알아.
이따 8시에 홍대 전철역에서 봐.
저기에서 사진을 찍으면 혹시 오드리 헵번처럼?
공주가 남정네랑 막 싸돌아다니는 영화.
로마의 휴일이요? 젊었을 때는 오드리 헵번 못지않게 고우셨겠는데요.
모시 집안 막내딸 오말순 하면은 보성서 모르는 남정네가 없기는 했지. 거기다 또 노래는 어떻고? 악극단 단장이 내 노래 한번 듣더만 노래 얼굴 몸매가 뭐 삼박자가 다 갖췄다나 뭐라나?
마지막으로 영정사진이나 찍어보려고 온 것.
50년은 더 젊어 보이게 해드릴게요.
말이라도 고맙니.
하나, 둘, 셋.
뾰로롱. 버스를 향해 돌진하는 그녀. 그렇게 버스를 타는데.
클럽 가니?
혹 누구?
아따, 좆됐구만.
이것이 이게 무슨 일? 설마 이건 꿈? 실화다.
학생바! 나 정신만.
아가씨 괜찮아요?
네 눈에도 내가 처녀로 보이냐?
예?
아, 나가 몇 살 같냐고?
20살?
그러면 너는 그 집 불행을 하면 그냥 아가리 그냥 확 찢어 놀란게.
예? 19이요.
청심환이 쓰다. 아, 손자와 약속했는데.
할머니?
결국 피해버림. 다시 사진관을 찾아옵니다. 그런데
여가 원래 사진관 아니여?
내가 지금 중국집 한 지가 10년이 넘었는데 이 근처에 사진관 같은 건 없어요. 어린 것이 싸가지 없게 계속 반말이네.
도대체
맞는데.
아가씨가 왜 없어져? 납치요.
누가 다 늙은 할머니를 납치해?
혹시라도 몸값이 부족하면 내가 이 집을 팔아서라도 아가씨는 꼭 구할 테니까.
무엇이여?
그럼 나는? 아니 아빠는 어떻게 딸내미를 걔만큼도 생각을 안 해?
시끄러워 있냐?
헉, 설마. 악몽에서 깨는데
나 완전 문어야.
믿을 수 없는 유연성.
젊은 게 죽긴 좋아. 쫓아낼라 그럴 땐 언제고 왜 전화질이요?
순간 든 생각.
하나님이 나한테 선물을 주신 거요. 저것들이 인간이요 브로콜리요.
바로 그 짝 모습이요.
짜잔! 바로 헤어스타일 체인지. 대변신을 위해 돈까지. 드디어 맘에 드는 옷 발견. 오, 이뻐.
아이고, 이쁜 강아지.
고추 한번 따먹어볼까? 구멍난 신발도 새 신발로 완전 신남.
하숙을 하겠다고? 근데 우리 집에서 하숙 치는 거는 어떻게 알았을까?
밖에 써 붙여 있던디.
그거 한참 전에 뗐는데?
한참 전에 봤는디.
아침 저녁 먹여주고 한 달에 50.
이런 바가지.
나를 아주 호구로 하나. 40 받았던 걸 뻔히 한데 뭔 50? 밥은 내가 해먹고 30에 저 방 쓰면 되겠구만. 전에 살던 처녀가 이사가면서 두고 간 화장대도 있고.
우리 집 전에 와봤어? 그러고 보니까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네. 아빠, 야, 새로 하숙 들어온 애야. 이름이 뭐니?
오두리.
우리 아가씨가 제일 좋아하던 배우가 오드리 헵번인데.
둘이요. 오두리.
우리 아가씨는 해주신디.
야, 지도 비슷해요. 그러면 저쪽 방 쓸게요.
잠깐! 하숙비는 선불이요.
그날 밤.
이렇게 또 나한테 시위를 하시네.
경찰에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방송국에 전화할까? 할머니 가출했는데 그 아들이 노인 문제 전문가라고?
생각보다 잘 지내고 있는 오두리.
그래서 뭐한대 젊은 아가씨가?
할머니 손에 자라서 그런지 이런 데가 편하다는구만.
이어지는 노래 솜씨.
무슨 꿍꿍이야?
아니 저런.
아니 아주 오늘 나를 잡았구만.
좋아, 결심했어. 한편 야외 무대 알아보러 나온 한 PD.
여기 별로라고 했잖아. 무대 세울 데도 없다니까.
그녀의 노래에 할 말을 잃은?
잠깐만.
영혼으로 노래하는 사람 찾은 듯. 오, 감동의 도가니. 신나할 때가 아님. 순식간에 흐르륵.
공주가 지 친딸이라는 거 알았어요?
오늘 알 거야 이제. 그럼 그 옛날 노래도 할머니한테 배웠나?
야.
말하는 것도 그렇고 내가 잘 아는 사람하고 많이 비슷해서.
저 먼저 들어가요.
근데
왜 그래?
할아버지.
내 친손주나 지금 없는 애인데 둘이하고 할 얘기가 있다는구만. 어. 됐어.
네가 정말 1993년 8월 15일 광복절날 춘천 소양강 유원지에서 물놀이하다가 갑자기 사라진 내 딸 김공주 맞냐?
아빠.
과연
에이.
지아는 무슨 말을 하려고?
저런다냐.
남자랑 술 마셔본 적 없어요?
네 할애비랑 술 처먹고 싸지른 게 네 애비다 이놈아.
처음이었어요.
아까 그런 느낌.
헉.
이건 이놈 할애비가 나보고 처음 했던 말인디. 이거 누가 급히 아니랄까봐 눈빛까지 똑같네.
나 부탁이 하나 있는데 절대로 거절하기 없게 해요.
이건 그날 밤 그 대사 아니여?
나랑 같이
나랑 같이
살래요?
아니라 시멘트를 부숴도 그것은 절대로 안 돼.
안 돼, 오바야.
솔직히 우리 같은 밴드에서 노래하시긴 아까우세요.
노래? 야! 그 내일부터 노래야.
와우, 성공.
돌아보면
제 별명 뭔지 알아? 호빵. 피부는 하얀데 속이 까매. 완전 흑인 소울.
차라리 꽈배기 어때요?
꽈배기.
신데렐라 찾잖아요. 노래 한 곡 들려주고 사라진 신데렐라.
신데렐라? 백인이야?
신데렐라 충격받음.
귀가 아니라 이 맴을 흔들어야지. 듣는 놈은 흥이 안 나는데 하는 놈들만 지랄 발광을 하면 뭐여.
아, 그럼 두리 씨는 무슨 노래가 하고 싶은데요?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우와, 이뻐. 요건 포인트. 그리고 시작된 거리 공연.
담뿍 담은 편지.
결과는 나름 성공.
우리 씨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20살.
야, 핏덩어리. 오빠라고 해봐. 빨리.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오빠.
단정한 헤어스타일, 환상적 무대 매너, 영혼 담긴 노래 실력까지. 오. 전철 안에서 우는 애기.
달라는 소리네.
혹 그녀다.
에이리 줘봐요.
그때 애기 좀 키워보신 듯.
아이고, 아니 애 옷을 왜 이렇게 시원찮게 입혔대. 다 벗겨놓으면 에어컨 바람에 감기 와. 에이구 이것 봐 이것 봐, 양말도 안
간섭 포텐 대폭발.
먹나?
우유만 먹으면 설사를 해서요.
참젖은 애들이 먹으면 포동포동하게 살도 오르고 소화도 잘 되고 똥도 좋고 그러는데 물젖은 그냥 먹으면 쫙쫙 설사를 해대고 애도 삐쩍 꼬라갖고 치열대고. 엄마 젖이 물젖이라 소젖을 먹어. 어이구 불쌍한 거.
어떡해.
야! 그럼 네 젖은 참젖이냐?
수습 불가. 옥수수 꺼내 들고 가는 오두리 그 뒤로 몰래 따라가 보는데 딱 들킴.
나를 찾나? 뭐요?
저요?
이건 뭐 젊은 것도 참말로 피곤하구만.
이렇게 자주 부딪히는 거 보니까 우리가 인연은 인연인가 보네요.
별 호랑말것 같은 소리를 다 듣겠네 확.
오, 요즘 여자들이랑은 완전
어딜?
됐고 가던 길 가시오.
이렇게 갈 순 없어.
잠깐만요.
헐.
알려주세요.
아는 사람이에요, 아는 사람.
아저씨, 이 남자 알아요?
몰라요. 아유.
하지만 이 순간까지도
연락처요. 연락처 좀 알려줘요.
연락처만 알려달라는 남자.
하여간 사내들은 아랫도리가 문제요. 뭐하러 요 한 토막도 안 되는 것 때문에 신세를 조지나 몰라.
지아의 집에 놀러온 그녀. 뚜둥. 우와, 이뻐. 그러나 환상은 곧.
음에 더운가. 아따 그냥 인터폰으로 후딱 열면 될 거 가지고 뭐더러 나오고 그러냐.
안녕하세요.
잘 있었나 며느리.
때깔 겁나 좋구만. 괜히 걱정했네.
우리 지아한테 이렇게 이쁜 친구가 있었네.
요즘 애들 수술해서 저 정도는 다 돼.
저는 저 싸가지는 누굴 닮은 거요?
신경 쓰지 마. 우리 할머니 닮아서 저래.
먼저 집 구경 좀 해도 될까요?
예.
우리 할머니 방인데 할머니가 지금 안 계셔서.
나 할머니 손에 컸잖아. 돌아가신 우리 할머니 생각이 나서.
슈렉 고양이 핑이.
맘껏 봐. 우리 할머니도 이해하실 거야.
야야, 여기 그릇 좀 내려줘.
잠깐만.
뭐 하려고? 오호, 비자금.
됐네. 카드만 막으면 내가 그냥 기어들어올 줄 알았겠지.
오말순 씨는 가출이 아니라 납치된 것 같습니다. 양산을 이용한 걸 보면 보통 프로가 아닙니다. 피해자와 가까운 곳에 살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변에 의심 가는 사람 없습니까?
유력한 용의자 오두리.
입에 안 맞아요?
생선 조림은 요 물을 아래에만 깔지 마시고 요 위에도 덮으시면 무즙이 생선살에 배어서 훨씬 더 맛나다네요.
멍.
그런 것도 알아?
지아 아버님께서는 퇴근이 좀 늦으신가 봐요.
네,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그때
왔어?
저런.
아이고, 아이고 왔어. 아이고, 신호가 왔어. 여기 화장실이 어디요?
누구야?
저희 밴드에서 노래하는 친구예요.
저녁은?
생각 없어.
그래도 아들이라 마음이 짠함. 뭔가 수상해. 증거품 발견. 오늘도 다 맘에 안 드는 한 PD. 그런데 그녀다.
그 짝이 참말로 방송국 사람이 맞다고.
이제야 내 말 믿겠어요?
다 큰 사내가 쬐까는 일 갖고 앙심을 품고 그러는 것은 아니겠지?
피디님한테 무슨 말버릇이에요?
우리 프로그램 신인 소개 코너에서 두리 씨와 반지하 밴드를 소개하고 싶어요.
어떻게 싱글도 한 장 안 낸 애들을 노래 한 곡 들어보고 생방을 내보내?
하지만
따로 연습실 필요하면 얘기해요. 내가 알아봐 줄 테니까.
잘 된 거요?
완전 할머니. 그래도 좋아. 그날 밤 신나서 집에 돌아왔는데 아무도 없고 저건 틀리 쓱.
뜬금없이 왜 광인짓이야, 광인짓이 확 그냥 시끄러.
우리 아가씨 납치해다 어디다 뒀어? 아가씨 칠순잔치 때 내가 선물한 틀니요. 벌써 죽인겨? 산에다 파묻은겨?
다 늙어 빠진 할망구가 뭐가 그렇게 좋아?
눈물 없이 못 들을 사연이 이어집니다.
내 나이 13세 부모님 있고 아가씨 집에 들어가 살았어.
근데 나를 왜 못 알아봐?
그래도 못 알아봄.
이래도 못 알아보면서 개뿔.
그때
아가씨?
인자 기억나? 그려. 나요 나 오말순.
믿을 수 없는 이야기.
아니 그럼 지금 그게 틀니가 아니고 자기 이빨이요?
LA 갈비를 아주 뼈채까지 씹어먹었단께. 나가 가수가 됐단께. 내보고 이 가슴으로 노래를 불러 제낀데나 뭐래나 아이고.
앞뒤 없이 보면 딱 오해할 각.
정말 어머니를 만나셨어요?
어머님 지금 어디 계세요?
아들을 일단 안심시키려는 계획?
편지까지 주고 가셨네. 그 아래 지장도 찍었어. 이제는 한번 다르게 살아보고 싶다고. 그 카드 막은 것 좀 풀어달라고 하셨네. 그리고 때를 봐서
여기까진 나름 괜찮았는데
결혼식이요? 누구랑요?
당연히 나지.
찔릴 듯 돌아가려는데 구두가 반짝? 헐, 누구?
계획적으로 접근한 거야.
설마요.
이러니까 여태 시집을 못 갔지. 자기네 한옥집. 그게 땅값만 해도 얼마야?
이간질 성공.
나도 젊어지는 수밖에 없어.
아무래도 일날 듯. 다음날 오두리에게 달려가는 오,
어때요? 후달려?
다 늙어서 이게 뭐 하는 짓이여?
남자의 변신은 이제요. 다
이렇게 된 거 그냥 즐겨 고! 오호, 방송 첫날.
이번 무대는 한 달에 한 번 신인 가수의 무대를 소개하는 순서인데요.
반지하 밴드를 소개합니다.
우와, 오두리. 갑자기 날아온 남편의 사망 소식. 남편을 보내고 혼자 아이를 키우며 고생했던 지난 날들의 기억을 떠올립니다.
다시
엄마, 나도 가수나 할까?
그 모습이 남같지 않은데. 방송은 성공적. 놀이동산에 놀러간 그들.
여기 뭐 더 이거 화끈한 데 없는겨? 어?
감당할 수 있겠어? 갑작스러운 상황에 발을 다치게 된 오두리. 그녀를 구해준 이 남자.
이제 그만 나갈까요?
시간이 멈춰버린 느낌.
발은 왜 그래요? 다쳤어요?
상처 주위가 노화된 걸 발견하고
괜찮아요? 어디 좀 봐요.
아니에요.
당황한 그녀.
돌아갈 방법이 있었어.
그때
아이고, 아이고.
동네 창피한 줄 알았죠?
응, 알았어, 알았어.
벌써 둘이 말까지 나왔어. 아, 어머, 아빠 좀 데려가봐. 아빠 실성했어.
연락할게.
어떻게 아빠가.
이제 진실을 말할 때.
그 아가씨가 진짜 자네 어머니라니까.
그러나.
김 박사, 저 연세가 한 70 정도 되셨. 우울증인지 치매인지 이게 좀 둘 다야?
완전 속상.
어린 년한테 얼마나 뜯겼길래 그래.
갈 곳이 없어진 오두리. 그때 걸려온 전화. 하필 비가.
두리 씨, 괜찮아요?
결국 오게 된 이곳은 한 PD의 집?
신기하구만.
돌아가셨어요, 우리 어머니.
나가
믿거나 말거나 술 먹고 다 말해버림.
사별한 지 좀 됐어요. 아들내미 하나 있는 거는 다 커서 장가갔고 나 좋다고 들러붙는 허랍이네 집서 살았는데 연변 그 딸년이랑 싸움이 나가지고.
한 PD는 술 취해 잠듦. 자장가까지 푹 자겠네요.
멍멍개야.
이분도 잠이 안 오시는 듯?
또 어디가 아픈 거요? 너무 찬물에 약 먹지 말어. 배앓이 한다이.
그런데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았지만 그녀는 착잡하기만 합니다.
차마 숨길 수.
이거 얘네 자작곡이야?
이번엔 자작곡은 힘들 것 같다. 곡 받아서 가자. 너희들한테 정말 중요한 거 알지? 이 곡 가지고 무대에 섰다간 한 번에 망가질 수도 있어.
그 말에 자존심 상한 반지하.
그나마 처음에 네가 가져왔던 반지하 인생이 제일 나았어. 반지하 밴드 맞아? 오두리 밴드 아니야?
그대로 뛰쳐나가 버리는데.
피디님이 다 우리 잘 되라고 해주신 말씀인데.
너 한 PD네서 잤다며? 잤냐?
다시 할머니 심정으로 백.
시키고 어디서 그런 못된 말을 배웠어? 그냥 그려. 나 참, 아이고 오냐 오냐.
정성스럽게 호호 불어.
자, 얼른 먹어. 복날에 닭 먹는 것이 이상하냐?
예쁘게 받아먹는 지아.
요새 통 밥도 잘 못 먹고 그러다 몸 축나면 너만 손해요.
정말 한 PD랑 사겨?
너 정말 나 좋아하냐? 미안한데 내 스타일이 아니야. 그 공과사도 구별 못하고 자기 감정 하나 못 추슬러가지고 옆에 있는 친구들 힘들게 나고.
내가 제일로 마음에 안 드는 것은
네가 얼마나 괜찮은 놈인지 네 자신이 모른다는 것이요. 아,
이것은 야단인지 칭찬인지?
아.
아이고, 우리 야 웃으니까 인물이 훨씬 더 사는구만.
너 진짜 정체가 뭐냐?
나? 나가 반지하 밴드의 메인 보컬 오두리지.
그렇게 기분 좋아진 두 사람. 진실 타임.
아가씨도 그림이 좋은겨?
여아가 자꾸 주책 없이 뛰는구만.
그리고 건넨.
겁나게 달어.
아, 이런.
고맙네.
그날 밤.
노래 좋다.
우연히 발견한 오두리 사진.
Oh my god.
저리 저리로.
특집 공연 내가 만든 노래로 하래.
우리 오빠.
꿈 같은 데이트.
손도 참 고우시네요.
아, 그래요?
그리고 이어지는 고백.
나 괜찮아요?
보시.
남자로서 말이에요.
사실은
나이가 겁나게 많아가지고.
그쵸. 제가 나이가 좀 많죠.
아니 지금 아니어라. 그러니까 거시기 나가죠. 근데 저희 살아 시작한.
두리 씨한테서 얼굴도 모르는 우리 엄마 냄새가 나요.
하지만 이뤄지기엔 너무 힘듦.
피곤하실 텐데 먼저 들어가세요.
으아, 심쿵.
예쁘다.
거기다 이마 키스. 우와.
들어가요.
그냥 가려다. 응? 사탕이라도. 변함없이 새로운 하루가 시작됩니다.
리더는 안 왔어요?
왜 늦는데?
기타 수리 맡긴 거 차에서 온대.
저 여기서 내릴게요.
늦지 않기 위해 자전거를 빌리는 지아.
저 형님들이랑 같은 무대에 선다고?
나 드럼스틱 맨 처음 잡게 만든 게 저 형님들이셔.
바로 이 형님. 그렇게 푹 빠져있는 사이 위험하게 질주하는 지아. 그리고
지안이?
사고를 당합니다.
아무래도 오늘 공연은 무리겠다.
하지만
노래하자. 지하가 만든 노래 지하가 들을 수 있을 만큼 크게 불러주자.
과연 잘해낼 수 있을까요? 못 오게 된 지아 대신 열심히 했던 그들의 공연은 대성공. 이 시간 수술에 들어갔던 지아는
RH-AB형 환자분하고 혈액형 같으신 분 계세요? 할머니, 지아랑 할머니랑 똑같잖아. 그
피예요.
헉.
지아랑 같은 피.
피를 빼면 다시 늙어버리잖아. 늙는 게 뭐가 좋다고 돌아와. 넌 가수 되니까 재밌다며. 그놈 때문에 이 가슴도 뛴다며.
하지만 할 일을 해야 한다는 결심.
빨리 수혈하러 가요.
풋들이라는 아이 알아요. 갓난쟁이를 남편도 없이 키우던 젊은 여자가 있었어요.
과연 그녀의 마지막 선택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그냥 가세요, 제발.
다 살았다고 생각되는 순간 다시 젊어진 여자. 그리고 밝혀지는 박 씨의 또 다른 비밀. 심은경 나문희 주연 영화
재미나고 좋은 꿈이었구먼.
수상한 그녀 였습니다. 구독자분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을 요렇게 해주세요. 꼭! 달빛뮤즈 영화 이야기 최신 업로드 영상, 달빛뮤즈 추천 영상. 구독은 달빛뮤즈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클릭 클릭.